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비껴치기를 칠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두께, 절반 두께를 노리고 득점에 필요한 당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멤버십 가입창을 열어놨습니다. 쫑프로에게 월 5,000원 정도 레슨비로 흔쾌히 후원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11월 말에 롱고니큐 독도큐입니다. 360만원짜리 독도큐 새 상품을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구 잘 치려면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 스트로크를 잡으면 승률 수지가 눈에 띄게 올라갈 겁니다. 당구를 치면서 스트로크 연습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프로다운 스트로크를 쉽게 만들어주는 큐브릿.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비껴치기인데 두께를 절반 두께로 통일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섰을 때 무조건 8분의 4 두께를 치면서 이쪽으로 올 수 있는 당점을 찾는 방법입니다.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배치는 2팁이면 해결이 되겠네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바로 해결이 됐죠. 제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2팁이네요 라고 이야기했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를 읽을 줄 아셔야 되는데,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절반 두께를 치려고 딱 엎드렸을 때 선이 일적구를 스쳐 지나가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아, 이 배치는 기울기가 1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절반 두께를 노렸을 때 기울기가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로 읽을 줄 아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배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하더라도 아, 여기는 포인트가 없어서 셀 수가 없네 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기울기가 네 칸인 배치구나 이렇게 바로 읽으실 수 있어야 돼요. 요거는 기울기가 몇 칸이지? 아, 요렇게 세면 되겠구나. 바로 옆에 있는 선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4칸 정도가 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숫자를 외우셔야 되는데 0, 1, 2, 3, 4가 되겠습니다. 도착 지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으면 3으로 도착을 하면 되겠죠. 그때 이 배치 어떻게 해결하는지, 절반 두께를 노릴 때 이쪽으로 잘 오는 당점을 찾는 방법이죠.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기울기를 봅니다. 4칸이구나. 도착 지점 3이구나. 4 더하기 3은 7. 7에서 절대값 5를 빼줍니다. 그러면 2라는 값이 나왔죠. two tip을 주면 이쪽으로 잘 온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two tip을 주고 절반 두께 이렇게 치게 되면 이쪽으로 잘 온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배치의 장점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절반 두께를 치기 때문에 조금 얇게 맞거나 조금 두껍게 맞더라도 득점에 성공할 수 있다. 자, 지금 배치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지금 배치는 기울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그랬을 때 도착해야 되는 곳이 여긴가요? 아니죠. 한 이 정도는 와야 되죠. 도착은 2로 도착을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기울기 4 더하기 도착 지점 2, 6이고요. 절대값 5를 빼주면 one tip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최대한 절반 두께 비슷하게 조준을 하시고 one tip을 주고서 이렇게 치면 이렇게 득점을 이루어낼 수가 있다. 판타스틱. 자, 다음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기울기는 3, 도착 지점 3, 그렇다면 3 더하기 3은 6, 절대값 5를 빼면 one tip이라는 값이 나오는구나. 절반 근처 두께를 노리시고 one tip을 확실히 주시고 이렇게 쳐주시면 목적지에 비슷하게 도착을 하면서 득점을 할 수가 있다. 너무 쉽죠? 자, 다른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배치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배치도 해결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결하냐면 기울기가 약 6칸이구나. 1, 2, 3, 4, 5, 6. 그리고 도착은 0이죠. 그러면 0 더하기 6에서 절대값 5를 빼면 반두께에 one tip을 치면 코너 근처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치게 되면은 코너 근처로 수구를 보내서 이렇게 득점할 수가 있다. 홀리 크랩. 기가 막히죠? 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만한 배치 놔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 해결해 볼게요. 지금 배치는 처음으로 기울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구나. 도착은 이 정도. 그러면 4 더하기 2는 6. 또 one tip이네요. 절반 두께의 one tip을 노리고 이렇게 치면 이 근처에 떨어지면서 득점을 할 수가 있다. 좋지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실 만한 배치를 놔두고 oh my god! 이 배치는 저도 어려워 보이네요. 하지만 배운 대로 해결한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 5칸, 도착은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니죠. 한 이쯤에 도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도착은 1. 그럼 one tip이라는 값이 나오네요. One tip을 주고 최대한 절반 두께 쳐놓으면 예상대로 딱 흘러가면서 득점을 할 수 있다. 아니, 영상을 다 찍어놨는데 무슨 one tip 배치만 그렇게 주구장창 해결을 했는지 몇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 해결해 보겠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5칸, 도착은 2, 그렇다면 7이죠. 합이 7이니까 절대값 5를 빼면 two tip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Two tip 주시고 절반 두께. 이렇게 해결하실 수 있고요. 자, 지금은 어떤가요? 기울기 5, 도착 3, 8이죠. 5를 빼면 3팁. 이렇게 배치를 해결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배치 기울기 약 7입니다. 도착 1. 그렇다면 7 더하기 1은 8에서 5를 빼면 3팁. 비슷하게 도착시키면서 배치를 해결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가 언제 나을지 모르겠습니다. 쳐!